안녕하십니까. 치질인사이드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오늘 조금 조심스러운 얘기가 마지막인데요. 치핵 수술의 합병증 얘기입니다. 사실 외과 의사가 되고 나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또 합병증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크게 두 가지가 문제죠. 치핵 수술을 하고 나면 일단 첫 번째는 출혈, 두 번째는 이제 변실금, 세 번째는 뭐 합병증은 아니지만 재발이 될 수 있는 문제 또 있죠. 치질은 치핵과 치루와 치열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치열 수술은 거의 안 하니까 빼고 치핵과 치루 두 가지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치핵 수술 잘못하면 변실금이 생긴다. 변실금이라 함은 의도하지 않게 참지 못하고 변이 나오는 거를 변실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저희 병원이 변실금으로도 많이들 오시는데요. 일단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제가 치핵 수술하신 분은 변실금은 없다. 절대 없다. 자신 있게. 그 이유는 괄약근 절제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수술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도 뭐 일부 의사 선생님들은 괄약근을 좀 절제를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물론 교과서적으로도요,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문이 좀 좁다거나 치열이 동반된 치열 수술을 할 때, 또는 항문 협착이 예상되거나 걱정될 때, 또는 뭐 몇 가지 경우에는 사실 괄약근 측방 절제술이라고 하는 괄약근을 일부 절제하는 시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저는 괄약근 절제를 지금 안 하잖아요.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차이는 좀 있어요. 일단 항문 협착이 발생 확률이 훨씬 적죠. 두 번째, 덜 아프죠. 세 번째, 덜 붓습니다. 네 번째, 회복이 빠릅니다. 사실 괄약근 절제를 하고 싶을 때가 좀 있어요. 근데 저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괄약근 절제로 인해서 변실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다 생기는 건 아니지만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 저희 병원에서 제가 수술하는 경우에는, 치핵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변실금이 없다. 왜냐하면 저는 괄약근 절제를 안 하니까요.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출혈인데요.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조심해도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과서적으로는 1% 정도 발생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저희는 그 수치보다 훨씬 좀 작은데 그래도 노심초사 항상 걱정이 되죠. 근데 오해하시는 게요, 이렇게 피가 막 조금 묻어나는가, 한두 방울 떨어지거나 몇 방울 떨어지거나 거즈에 묻는다든가 휴지에 묻는 정도의 출혈은 수술하고 나서 다 있을 수 있어요. 특히 녹는 실로 수술 부위를 꼬매는 경우에 녹는 실이 떨어지면서 피가 좀 나거든요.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 경우에는 이제 연락을 하셔야 되는데, 피가 뭐 코피 날 때처럼 계속 쏟아지는 경우, 두 번째는 짜장면 색깔 같은 선지 같은 게 계속 쏟아지는 경우에는 그때는 정말 전화를 주셔야 돼요. 그때는 추가적인 조치를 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치루 수술은 합병증이 두 가지죠. 일단 변실금이라는 문제와 재발이라는 문제입니다. 치루는 사실 재발을 좀 하는 편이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치루라는 게 염증이 생기는 길이잖아요. 문제는 그거죠. 길을 완전히 다 제거를 해버리면 앞쪽에 있는 괄약근이 다칠 수도 있고, 재발률은 좀 떨어지지만 변실금, 변이 셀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 거고, 그렇다고 소심하게 염증만 속 제거해버리면 재발률이 높아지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게 치루 수술입니다. 그래서 사실 치루 수술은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치루 수술은요, 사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좀 간단해 보이지만 하는 의사 입장에서 보면 되게 되게 조심스러운 수술이긴 해요. 왜냐하면 변실금이라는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최대한 안 생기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해야 되니까 심적으로 스트레스가 좀 많죠. 그리고 또 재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 악몽 꿀 때도 있습니다. 네. <laughs> 소리 지르고 깰 때도 있고 하거든요. 옆에서 깜짝 놀라기도 하는데, 변실금은 정말 어떻게든 안 생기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그게 지금까지는 다행히 결과가 좋은데, 재발은 또 이게 마음이 아플 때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 외과의사의 숙명이기도 한데 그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합병증이 무섭다고 수술을 피하시면 안 돼요. 특히 치루는요, 저는 치핵은 웬만하면 수술을 권유드리지는 않으니까. 치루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겁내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1년 전에 치루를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랬거든요. 그럼 치루 수술 하셔야 되는데요. 1년 동안 왜 안 하셨어요? 빨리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그 얘기 하시는 거죠. 찾다 찾다 찾다가 엉덩이 대장 찾아왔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 드리고 이제 수술 날짜를 잡았는데, 합병증 때문에 수술을 연기하시면 안 돼요. 치루는 수술해야 되는 병이라 그랬잖아요. 암이 될 수도 있고, 놔두면 복잡 치료가 돼버리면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걸 포클레인으로도 못 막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진단이 되면 수술하셔야 돼요. 합병증 걱정 때문에 수술을 피하시면 안 됩니다. 제발 그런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치핵도 제발 제발 걱정 때문에 수술을 안 하시는 일은 하지 마시고, 의사의 진찰 후에 수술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치질 인사이드 이성근입니다. 고맙습니다.